가슴 축소를 하면 A컵도 가능한가요?
어, 작년에 이제 외과학회에서 발표한 내용이에요. 이제 에프티엠 분들, 이제 트랜스젠더예요. 그러니까 여자분인데 남자가 되려고 하는 거죠. 유방을 다 잘라내는 수술이에요. 이 트랜스젠더 분들이, 분들이 많이 오시는, 저희 병원에 많이 오시는데, 나, 여자에서 남자가 되려는 분들이 많이 오세요. 보통 이제 하리수치 생각해가지고 보형을 넣는 그런 분들 생각하시겠지만, 그게 아니라 저희는 좀 특성이 있다 보니까, 어, 유방을 잘라내는 수술을 하러 많이 오시는데, 그, 그것도 이제 반달절개로만 해요. 그러니까 한마디로 트랜스젠더 수술도, 탑 수술도 반달절개로만 유방을 다 잘라낼 수가 있는데, A컵을 못 만들 이유는 없죠. 근데 A컵이 어느 정도인지를 잘 모르실 거예요. 어, A컵은 그다지 예쁘지 않아요. 그냥 B컵 정도, 그 정도가 그냥 예쁜 가슴이지, A컵은 너무 작아서 별로 만족을 못 하실 거예요. 만약에 제가 어느 정도 줄여놓고 그래도 더 작게 해주세요, 그러면 제가 좀 더 해드릴게요. 네. 없앨 수도 있으니까. 네.